아이고, 자, 여기 또 올라왔습니다. 어차피 뭐 담배 피로는 제가 옥상 십오 층에 살기 때문에, 예, 바로 위가 십오 층밖에 없어요. 그래서 위에 올라가서 담배 피는 게 제일 가장 빠르기 때문에 자꾸 올라와 갖고 이제 보다 보면 이렇게 궁금하고 그래서 자꾸 보여드리고 하는 건데, 뭐 이거 지금 보니까 여기, 야, 이 계단도 이거 왔다 갔다 하면 운동 되겠습니다. 운동 이거 계단 이쁘, 이쁘게 잘 만들었습니다. 계단도 이쁘게 잘 만들고 구획 정리도 되게 잘하고, 여기 보시면은 저기 이게 저기 이, 죄송합니다. 이게 워낙 저기가 높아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, 아마 이 건물이 기초 끝나고 아마 저기 깽폼 달 때쯤 되면은 정말 여기서 웬만한 건 다 보일 거야 아마. 기초 뭐 여기 주차장 지금 기초가 어떤 식으로 되는 건지도 다 보일 거고, 뭐 시끄러워 갖고 문제인데 그거 말고는 뭐 바로 옆이거든요, 저희 집 옆에. 그래서 찍어드리는 거고, 지금 토목공사인데 저기 보니까 이제 우리 저기 엄지말뚝 해갖고 투류판 저거 했잖아요. 저거 저 보시면은, 아, 이거 뭐 어떻게 뭐 맨날 이거 헷갈려요. 이거 찍으면 오늘 드론이나 한번 날릴까? 저기 보시면은 저번에 에이치빔 저기 땅에다 떨어뜨려 놨던 거 그거 지금 보강한다고 저기 까치발을 저 세워가지고 에이치 저기 엄지말뚝에다가 용접해가지고 다 올려서 지금 보강, 보강하고, 위에는 저 안전난간대 설치하고 계속 유작업입니다. 요즘에 보니까 뭐 특별한 건 없고 유작업, 흙, 흙막이 작업, 흙막이 얼마나 깊이 팔지는 저도 모르겠습니다. 근데 어쨌든 간에 지금 보강, 보강하는 걸 보면은 뭐 완벽하게 하려고 지금 다 힘을 최대한 저기 해서 공정에 맞게끔 저기 처음에 그 토목 설계에 맞게끔 하는 것 같아요. 보니까 뭐 저기 와이어 당기는 것도 그렇고, 저, 저 까치발에다가 저 에이치빔 저거 설치하는 것도 그렇고, 하여튼 뭐 그렇습니다. 예, 요즘 지금 아직까지 취직을 못 해가지고 죽을 때까지 자다가 일어나면 아, 눈 떠졌구나 그래갖고 담배 하나 피면서 올라와서 찍, 찍는 겁니다. 아, 참 힘들구만 요즘에.